어머나, 여기 올라와서 자네. 저기 바닥에서 자고 있다가.
Across the world and in Europe. This sort of
까미 애착 인형이야.
애착 인형이니까 내 거 만지지 마. 왜? 이거 내 인형이라고. 내 거야.
응? 뭐? <laughs> 혓바닥 너무 귀엽다. 와, 진짜 예쁘다.
너무 귀엽지?
우리 까미 까순이 여기 있네.
우리 루시 왜 그러는 거야? 루시야. 우리 루시 정말 너무.
까순아 놀자. 아, 이거 만지는 똑같이 싫어.
안녕? <laughs> 싫어해? 이거 만지지 마. <laughs> 아, 왜? 네 거야? 너는 왜 그래?
<laughs> 왜 저래?
아니 너는 이거 까미 애착 인형이야. 내 선물로 그랬다. 절대 안 뺄게요.
이것만큼 안 뺏긴대, 루시야.
아,
머리 봐. 머리가 약간
바야바. 바야바. 옛날 사람.
그 배추도사 같은데? 배추도사, 무도사.
우리 루시 애착 인형.
아, 맞아. 저건 루시. 어?
루시야, 루시 애착 인형.
아까 잘 갖고 놀더니, 어?
가지고 놀잖아. 아 귀여워, 아 귀여워.
둘 다 뺏길 수 없으니.
꼭 귀를 물어. 어머, 쟤 눈 좋아, 눈. 그만 놀아야겠다.
갑자기 차분해졌는걸?
졸음이 쏟아져. 졸음이 쏟아져.